안녕하세요. 고래일지 고프로입니다. 지금 시간 3월 25일 화요일이고요. 오전 10시 36분이 지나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의 급등 종목 공개하기 전에요. 어제 단 하루 동안 챙겨간 수익들부터 투명하게 오픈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위쪽에 날짜 보시면 바로 어제죠. 3월 24일. 자, 앱토스 14%. 자, 그리고 이어서 오후 7시경 무브먼트 7%, 카바는 무려 28%까지. 자, 어제 단 하루 동안 여러분들과 함께 챙겨간 수익들인 겁니다. 자, 이 외에도요. 큰 수익 중이었던 바운스 토큰 200% 수익률에서 전량 익절했고요. 자, 보시는 것처럼 추가 익절 앞둔 코인들도 굉장히 많습니다. 자, 여러분들께서 딱 며칠 전에만 정보방에 입장하셨어도 100% 똑같이 챙겨갈 수 있는 수익들인 건데요. 자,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24시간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요. 지금이라도 편하게 입장하셔서 이 4월 달에 시작될 불장 저와 함께 미리 준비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장담컨대 엄청난 수익률 매일매일 쌓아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럼 각설하고요. 오늘의 급등 종목 바로 팬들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영상에서는 아주 쉽고 짧게 핵심만 짚어드리고 있으니까요. 이 짧은 영상 무조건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우선 일봉으로 보시게 되면 최근에 급등 났던 다른 종목들처럼요. 이 비슷한 흐름이 보이실 겁니다. 자, 작년 12월 고점을 기준으로 긴 하락이 쭉 이어진 모습이죠. 자, 그런데 이번 달 11일, 자, 요때 이날 저점을 기준으로 저점을 꾸준히 올려주면서 자, 바로 여기 해당 주요 매물대를 상방 돌파해주는 완벽한 상승 흐름이 포착이 됐습니다. 자, 그러면서 이 오늘날까지 꾸준한 양봉 캔들이 출현해주면서 저점 그리고 고점을 꾸준히 올려주고 있는데요. 자, 여기에 더해서 이 매물대 돌파가 나오는 시점, 자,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요 구간 정확하게 빨간색 5일선, 주황색 21선의 골든 크로스까지 출현해주면서 이 상승 추세를 더욱더 강화를 해주고 있는 모습인 겁니다. 자, 그리고 이 지난 거래량들도 보시게 되면 자, 뚜렷하게 빠져나간 이런 매도 거래량 보이시나요? 전혀 안 보이죠? 자, 오히려 이 막대한 양봉 거래량들, 이 수많은 매집봉들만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러한 것들을 미뤄봤을 때 앞으로 추가 상승의 연료가 되어줄 막대한 양봉 거래량은 너무나도 충분한 상황이라는 거죠. 자, 따라서 지금의 자리에서 단기적으로는요, 이 돌파 테스트가 나왔던 이 구간이죠. 이 4,700원대까지 수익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거고요. 이전에 쌓인 막대한 양의 양봉 거래량들을 주포들이 본격적으로 소화를 하게 되면 이 4,700원 매물대를 넘어 다음 구간인 6,200원대까지 단기 폭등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역대급 기회, 매찬스가 되는 겁니다. 다만 지금 시청해주신 이 영상 있죠. 이 영상만으로는 시장 변동성에 맞는 실시간 대응을 제가 해드릴 수가 없는데요. 자, 그래서 이 제가 직접 실시간 정보를 드릴 수 있는 정보방을 운영하면서 모든 내용을 전부 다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. 자, 정보방은 고정 댓글 링크로 100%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요. 자, 여러분들께서는요, 채널 성장에 도움이 되는 채널의 구독과 그리고 지금 시청해주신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. 언제든지 편하게 정보방 입장하셔서 오늘 소개해드렸던 요 팬들의 추가 매도 타점 그리고 앞으로의 대응법들까지 전부 다 편하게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 팬들로 마무리할게요. 감사합니다.